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린 대통령 선거일. 하지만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이번 선거는 단순한 표의 싸움일까? 아니면 더 깊고 오래된 무언가가 우리 선택을 조종하고 있는 걸까요? 수천 년 전부터 인류를 사로잡아온 예언들, 불교의 미륵불, 기독교의 재림 예수, 유교의 정도령, 그 예언들은 지금도 대한민국 대선판의 공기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 후보는 자비로우며 모두를 껴안을 사람이라고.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 후보야말로 악을 심판할 칼날이라고. 또 누군가는 그 후보가 혼란을 끝내고 질서를 세울 인물이라고. 그 목소리들은 누구의 것입니까? 그리고 그 목소리들은 당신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대선판에서 벌어지는 보이지 않는 신화, 예언, 심리의 미스터리를 추적합니다. 그 끝에서 당신이 결코 예상하지 못했던 진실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먼저 불교. 한국 불교의 깊은 심장부에는 미륵불 신앙이 숨 쉬고 있습니다. 오십육억 칠천만 년 뒤 석가모니불의 뒤를 이어 세상에 강림할 미래 부처 미륵불. 그 이름은 인간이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먼 미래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살아있는 그 누구도 미륵불을 실제로 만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름은 오랫동안 사람들을 움직였습니다. 세상이 혼란에 빠질수록 사람들은 미래의 구원자에 마음을 의탁합니다. 그 심리가 이번 이천이십오 년 대선판 위에서 기묘하게 작동합니다. 갈등을 줄이겠다. 모두를 감싸겠다. 극단적 언행 대신 조화와 평화를 약속하겠다는 후보. 그는 마치 정치판 위에 미륵불처럼 비칩니다. 하지만 질문합니다. 그 온화한 미소는 진짜일까요? 자비의 언어는 진심일까요? 아니면 표를 모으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정치적 환상일까요? 조용한 목소리, 온화한 이미지, 포용을 약속하는 손짓, 그 뒤에 숨은 것은 더 교묘한 권력의 얼굴일지도 모릅니다. 더욱 섬뜩한 것은 우리 스스로가 그 환상을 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실의 고통을 직면하기보다 자비로운 리더의 얼굴에 모든 기대와 책임을 던져버리는 심리, 그 속에서 누가 구세주이고 누가 권력자인지 그 경계는 흐릿해집니다. 두 번째, 기독교. 이천 년 전 예수는 떠나며 약속했습니다. 언젠가 다시 오리라. 재림의 예수는 최후의 심판을 내릴 것입니다. 악을 처벌하고 의인을 구원하고 세상에 새로운 질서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 강렬한 신념은 이번 대선판 위에서 아주 묘하고도 기묘한 방식으로 모습을 드러냅니다. 강한 도덕성을 내세우는 후보, 부정부패 척결, 타락한 기득권 타파, 정의의 이름으로 모두를 심판하겠다고 외치는 후보. 그는 마치 정치판 위의 심판자 예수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묻습니다. 그 정의감은 과연 누구를 위해 작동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외치는 목소리는 언제부터 권력의 무기로 변질됐습니까? 기독교 신앙 속 최후의 심판은 신만이 내릴 수 있는 결정입니다. 그런데 현실 정치에서 어떤 후보들은 마치 그 신의 권한을 가져온 듯 말합니다.
내가 악을 심판하겠다. 내가 세상을 새롭게 만들겠다. 그 목소리의 이면에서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정의의 이름으로 포장된 무자비함, 심판의 언어로 감춰진 개인적 복수심, 도덕적 우월감을 무기로 상대를 끝장내려는 맹목적 열광. 이때 문제는 단순히 후보에게 있지 않습니다. 더 섬뜩한 것은 대중이 그것을 원한다는 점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강한 심판자를 갈망합니다. 모호한 현실을 정리해주고 악인을 처벌해주며 우리 대신 깨끗한 세상을 만들어줄 존재. 그러나 묻습니다. 그 정의는 누구의 정의입니까? 그 심판은 누구의 손에 쥐어진 것입니까? 그 칼날이 언제 우리 자신을 향하게 될지 우리는 정말 알고 있습니까? 세 번째, 유교. 조선의 정신을 지배했던 사상. 그 한가운데에는 정도령이라는 신비로운 존재가 숨어 있습니다. 격암유로, 정감로. 조선 후기 민중은 혼란의 시대 속에서 한 명의 구세주, 새로운 성군이 나타나 세상을 바로잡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혼란을 끝내고 질서를 세우며 백성을 돌보는 어진 지도자. 그 믿음은 지금도 한국 사회 깊은 밑바닥에서 조용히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선판 위에서 우리는 그 패턴을 다시 봅니다. 급진적 개혁보다는 안정, 강한 개성보다는 덕망, 전투적 카리스마보다는 묵묵히 사회 질서를 지키려는 리더. 그들은 언론에서 온화한 리더, 중용의 정치인, 전통적 가치의 수호자로 불립니다. 그러나 묻습니다. 그 전통은 누구의 전통입니까? 그 질서는 누구를 위한 질서입니까? 때로 안정이라는 말은 기득권을 지키는 방패로 쓰입니다. 때로 덕망이라는 말은 불편한 변화를 막기 위한 명분이 됩니다. 정도령 신앙이 지닌 기묘함은 그 실체가 모호하다는 데 있습니다. 과연 그는 누구입니까? 언제 나타납니까? 어떤 모습으로 세상을 구합니까? 현실 정치에서 그 정도령의 이미지는 빈 껍데기처럼 사용됩니다. 후보들은 때로 조용히, 점잖게, 그러나 단호하게 자신이야말로 질서의 회복자임을 내세웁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진짜 덕망 있는 지도자입니까? 아니면 낡은 질서를 지키려는 권력의 유령입니까? 더 소름 끼치는 질문은 이겁니다. 혹시 우리 스스로가 그 안정의 얼굴 뒤에 숨어있는 정체불명의 그림자를 애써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천이십 년 한국 사회는 팬데믹의 공포 속에서 종교의 민낯을 목격했습니다. 신천지, 한때 평화를 외치던 이만희 총회장과 그의 조직은 팬데믹의 주범으로 몰렸습니다. 그러나 해외에서는 그를 세계 평화의 사자라며 지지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전광훈 목사, 코로나 확산 속에서도 광장으로 나가 정권 타도를 외쳤습니다. 그 열광은 순수한 신념이었을까요? 아니면 정치 권력을 향한 욕망이었을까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그 패턴을 다시 보고 있습니다. 특정 후보가 등장하면 교회 강단에서 그를 정의의 사자라 칭송하고, 특정 후보가 등장하면 종교적 모임 안에서 새 시대의 구세주처럼 포장됩니다. 하지만 질문은 남습니다. 그 후보들은 정말 신이 선택한 사람들일까요? 아니면 교묘히 만들어진 이미지와 언어의 산물일까요? 팬데믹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위기의 순간 사람들은 확실성을 갈망합니다. 그 확실성은 종교의 언어로, 구원의 언어로 포장될 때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정치인들은 그것을 모를 리 없습니다. 누군가는 강단 위로 가서 설교를 하고, 누군가는 교회의 표를 얻기 위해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이미 구세주의 이미지를 만들어 대중의 무의식 속에 파고듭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선은 단순한 정책 경쟁이 아닙니다. 그 밑에는 신화, 믿음, 권력, 두려움이 뒤엉킨 보이지 않는 심리 전쟁이 숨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우리는 또다시 선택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묻습니다. 이번 선거, 당신은 정말 누구를 보고 표를 던지려 합니까? 그가 내세우는 정책, 그가 약속하는 경제 성장, 아니면 그 뒤에 감춰진 구원의 언어, 심판의 상징, 질서의 상징인가요? 우리는 팬데믹에서 배웠습니다. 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확실성, 구원, 심판, 미래라는 말에 흔들린다는 것을. 정치인은 그것을 압니다. 후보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신의 표를 얻기 위해 교묘히 신의 언어를 빌려옵니다. 당신의 마음속 불안과 욕망을 읽어내고 그럴듯한 영웅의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질문은 남습니다. 그 후보는 정말 신이 선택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만들어낸 착각 속 영웅입니까? 이 미스터리는 여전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진실을 밝혀낼 열쇠는 투표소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속에 숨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번 대선에서 종교, 신화, 권력의 언어는 얼마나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에서 우리는 한국 사회를 움직이는 또 다른 숨겨진 권력의 그림자를 추적합니다. 당신이 결코 예상하지 못한 진실, 그 비밀 속으로 함께 들어갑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